개인적인 인연은 구십사 년 시월 서울단편영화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. 아주 예외적인 만남이었다고 생각했는데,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섬에 가고 싶다라는 영화를 이제 삼성에서 처음으로 투자를 하고 제가 이제 관리 담당을 했었는데, 그 영화를 만들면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신인 감독을 어떻게 발굴하는 체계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소망이 좀 있었어요. 근데 당시에 이제 임순례 감독님을 비롯해서 열다섯 명의 이제 단편 영화 감독들이죠. 만났을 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흥분되고, 어, 기대감에 찼었죠. 특히 이제 임순례 감독님께서는 여성 감독이라는 측면에서 한국에서 굉장히 귀한 개인적으로는 인적 자원이라고 생각했었고, 어, 워낙 유머가 있으시고, 어, 대담하셔서 <laughs> 저희가 그 대화를 나누는 그 매 순간이 매우 즐겁고, 어, 좋았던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워낙 말씀도 잘하시고, 예.
그래도 조금 더 가까워지게 된 계기가 저희가 부산을 비롯해서 몇 군데 이렇게 지방을 같이 돌았어요. 그러면서 이제 같이 시간도 보내고 이러면서 좀 서로 뭐 얘기를 많이 했는데, 그 삼성 영상사업단 혹은 또 그 조직 안에 삼성전자 직원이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.
전자였습니다.
저 사람들은 영화인이 아니고 그냥 뭐 회사에서 시키는 일을 하는 그냥 뭐 그런 엘리트 뭐 이런 인식, 인식이 있었다면, 뭔가 김은영 그때 아마 대리였나? 김은영 피디님은 굉장히 달랐어요. 저 사람은 영화인 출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영화의 어떤 핵심이라든지 영화의 엑기스를 가장 좀 잘 이해하고 있고 무언가 이렇게 소통하기가 굉장히 좀 합리적이고 reasonable한 사람이다. 그래서 뭔가 이렇게 영화인들의 그 애로점이나 이런 것들을 합리적으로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, 좀 그런 느낌이 되게 강했고, 그때 영상사업단 안에 김은영 대리님이 그때 아마 거의 유일한 여성 혼자였고 나머지 이제 남자 직원들인데, 야, 김은영만큼만 일해라 이런 얘기를 <laughs> 제가 주변에서 삼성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몇 군데 돌았는데 반응을 보고 한 서너 군데 돌고 피디들이나 제작자들이 조금 반응이 시원찮은 걸 보고, 아, 현재 어떤 충무로 시스템에서 이거를 만들기가 되게 어렵겠구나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찾아가서 이제 삼성 영상사업단이라는 데가 굉장히 규모가 큰 회사인데 제가 그 요구하는 어떤 돈이 굉장히 좀 그들의 포션에 있어서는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사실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원래 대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명분이 없으면 진짜 단돈 천 원도 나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. 누군가가 그 안에서 이 프로젝트의 의미와 어떤 그 삼성에서 가져갈 수 있는 어떤 그 내용에 대해서 총대를 메고 설득을 해야 되는 그 주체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 역할을 해주신 거죠.
내부에서도 되게 의심의 눈초리로 봤죠. 동료들도 너 지금 뭐 하는 짓거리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그, 아니, 극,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격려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습니다. 서울단편영화제를 지지하는 분들 몇 분 빼놓고는 그러지 않았었는데, 저희가 이제 시사실에서 세친구를 딱 시사한 날, 그 사실은 직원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 쳤어요. 수고했다. 그때 이제 다, 다 그런 거죠. 훌륭한 영화가 나왔다는 거를 아무리 상업적인 그 열망에 사로잡힌 대기업이라 하더라도 영화의 좋고 나쁨에 대해서는 다들 알 수 있는 거고, 그때 동료들이나 임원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 쳤을 때 되게 기분 좋았고요.
그 변수도 마-, 많으려면 많을 수도 있는 작품이었어요. 외국인, 저희가 촬영 감독이 외국인이었잖아요. 그다음에 그 촬영 감독님이 유일하게 내건 조건이 자기가 파나비전을 써야 되겠다. 근데 파나비전이 굉장히 비쌌었던 건데, 그래서 이제 그분이 자기가 어레인지를 해서 홍콩에 있는 파나비전하고 딜을 해서 가져오고 뭐 이런 그 외국의 인원과 물자가 들어오면서 사실 또 많이 이렇게 어긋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, 그 부분까지도 어떻게 잘, 어, 원활하게 좀 됐었던 것 같고, 그 당시에 이제 사억 이천, 삼천이라는 게 이제 그 당시에 평균 제작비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뭐 한 아무리 적어도 십억 이상, 십억, 이십억 들어가는 데니까 상당히 저예산 영화라고 생각을 했는데, 나중에 이제 제가 또 시간이 지나서 뭐 독립영화 하는 친구들 들어보면은 그때 사억을 받았으면은 <laughs> 진짜 완전히 너무 호화판으로 <laughs> 찍은 거 아니에요?
그죠, 예.
그 왜냐면 지금 십 년, 이십 년 지났는데 아직도 독립장편 하는데 뭐 이, 삼억 갖고 그 이내로 찍는 친구들도 많잖아요. 그래갖고 뭐 또 지나간 얘기지만 또 우중산책 상금이 그때 대상 상금이 이천만 원이었는데 아직도 단편영화제나 이런 영화제 상금 중에서 이천만 원을 넘어가는 게 많이 없더라고.
아, 예. 그때 이천만 원, 왜 사람들이 저한테 이천만 원을 정했느냐고 묻더라고요. 근데 시장 조사를 했더니 공적 자금이 하나도 없었어요. 단편 영화를 뭐 그땐 지자체 뭐 영진이 지원금도 없고 그래서 삼십오 밀리미터로 십 분을 만들었을 때 누군가를 제 기준으로는 착취하지 않고 만들 수 있는 제작비가 얼마냐 따져보니까 이천만 원이고, 만약에 그것을 누군가가 다 빚으로 만들었다면 상금 받아서 그 빚을 다 갚아라 라는 의미로 이천만 원을 정한 거였고요.
맞아. 지금 영진이처럼. 음.
상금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나름대로 좀 정확한 논리가 있었습니다. 예.
아, 저쪽 가면 셔터 내리고 새벽까지 술 마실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 같이 가자. 어? 됐어, 그냥 갈게.
뭐 세 친구가 다큐멘터리는 아니지만 뭔가 이렇게 한국 사회의 어떤 현실을 좀 반영한다라고 했을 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못 가고 가정 형편도 어려운 조금 이렇게 찌질한 애들이 그, 그 마을에 살 것 같은 애들을 그냥 아마추어 연기자밖에 없더라고 제가 스스로 판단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비전문 배우들을 써야 되겠다라는 이제 제 나름의 생각이었고, 심지어 이제 비전문 배우일 뿐만이 아니라 또 잘생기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침에 조감독들한테 그 당시 이제 비디오 카메라 하나씩 다 줘가지고 젊은 애들이 많이 모일 것 같은데 가서 좀 애들을 찍어와라. 그래서 김현성 씨, 김현성 씨 같은 경우는 서울예전 입시에 가, 자, 자기 여자친구 따라온 애를 찍어온 거, 온 거고, 제가 보낸 데가 뭐 롯데월드, 그 당시에 종로서적 뭐 이런 데였는데 굉장히 잘생긴 애가 하나 찍혀온 거예요. 되게 매력적인 애가. 그래서 이제 그 수소문을 해서 오디션을 보자. 근데 실제로 딱 들어왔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. 화면보다 더. 그 친구가 장혁이었어요. 아직 그 <laughs> 아직 유명해지기 전에 장혁. 그래서 내가 장혁한테 어, 나 미안한데 너무 잘생겨서 안 되겠다. 너 같은 애들은 그 마을에서 살 수가 없어. <laughs> 그래서 그 친구가 장혁이 그 이후에 서울예전 연기과를 들어갔는데 그 김현성 군이 그 다음에 서울예전 연기과에 들어가 동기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장혁이 김현성한테 나 그때 너무 잘생겨서 <laughs> 잘렸어.
이쁘다 이뻐 정말 이뻐. 조용히 봐. 아, 왜 그래, 나와. 어, 야.
이 영화는 그동안에 그 사람들이 보던 한국 영화와 달랐던 영화였어요. 고속 성장하고 있는 한국 사회의 어두운 측면을 보여주는 영화라는 점에 대해서도 되게 호의적이었고, 여성 감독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그들은 호의적이었고, 어디에 계보에 넣을 수 없는 새로운 영화가 나온 거라는 판단을 그 사람들이 한 거고 굉장히 지지해줬어요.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바로 첫 해에 한 스물여섯 군데 정도 이 영화가 같고요.
이게 되게 한국적인 상황이고 뭔가 이렇게 정서도 되게 한국적이라서 이게 외국 관객들한테 뭔가 잘 통할 수 있을까? 왜냐면 근데 부산영화제에서도 사실 한국 국내 관객들한테도 되게 그때 반응이 좋았어요. 그래서 근데 이제 그거는 정말 영화제 특수였고, 그래서 제가 지금 기억에 남는 게 밴쿠버, 밴쿠버였던 것 같아요. 제가 밤늦게 아주 굉장히 늦은 밤인데 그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뽑으려고 이렇게 서가지고 뭐 막 이렇게 돈을 뽑고 있었어요. 근데 어떤 여자분이 막 달려오시더니 막 달려오셔서 약간 움찔했는데, 아, 자기가 어저께 그 저기 영화제에서 새 친구를 봤는데 정말 너무너무 좋았다고 하면서 이렇게 자기 리뷰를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너무 좋은 영화 만들어줘서 고맙다 막 이렇게. 근데 그게 그, 그 공간하고 시간 때문에 그런 건지 하여튼 되게 되게 고마웠어요.
엄살 피지 마, 이 새끼야. 야, 안 일어나?
저희가 구십육 년도에 만들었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당시에 이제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밖에 없었고, 이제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이 어, 새 친구라는 영화 이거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냐. 그러니까 요즘에 브이에이치에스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없고 하니까, 그래서 저도 너무 좀 안타까워서 다행히 이제 영상 자료원에서 어, 오래된 영화 중에 이제 조금 그 복원해주는 프로그램에 어, 선정이 돼서 저한테 그런 얘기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 구십육 년도에 이십 대 초반이면은 지금 한 사십 대 중반? 이런 친구들이 저 그때 뭐 대학교 일 학년 때 뭐 봤어요. 아니면 군대 휴가 나갔다가 그때 코아톨 거기서 봤어요. 뭐 이렇게 인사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, 그러고 나서 이제 어쨌든 이게 뭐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볼 수 없었던 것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하는 사람들이 특히 젊은 세대들 중에 되게 많았는데, 이제 그런 분들이 이번에 서독제에서 볼 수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아는 사람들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그 점이 되게 하여튼 자료원에도 감사하고 저한테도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는 뭐 서울 단편영화제에 이어서 새 친구라는 영화가 이제 제 삶을 바꾼 거죠. 평범한 회사원에서 이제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영화 제작자가 되는 길로 나섰고 영화를 만들었고, 지금 뭐 영화를 가르치긴 하지만 어쨌거나 한국 영화계 안에서 어, 제 나름대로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저를 바꾼 영화라고 볼 수 있고요.
두 번째는 어, 새 친구라는 영화의 그 완성과 그 다음에 지지는 결국 새로운 한국 영화, 세대, 새로운 세대의 한국 영화를 기대하던 사람들의 열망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어, 이른바 독립영화, 저예산 예술영화, 독립예술영화 이 모든 것을 아우르고 한국 영화 자장 안에서 새로운 영화를 만들려고 하는 어떤 노력을 다시 시작하게 한 계기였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물론 이제 여성 감독의 출발로서도 상당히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뭐 그 영화가 만들어지는데 제가 옆에서 곁에서 지켜보고 있었던 것만으로도 좀 행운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
예. <laughs> 야, 야, 진짜 못 알아보겠다.
휴가 나온 거야?
어, 며칠인데? 아, 며칠이냐니까?